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송쌈밥 대표 박홍기입니다. 제 이름에서 홍은 붉은 홍이기도 하지만 넓을 홍이기도 하거든요. 그 너른 마음과 제 아들의 아우 중 소나무 뜻이 있는데 그 둘을 합친 거예요. 크게 품는 소나무처럼 사시사철 변함없는 모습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다년간 셰프로 일을 하며 내 식당의 꿈을 꾸면서 생각했습니다. 아, 식당이라고 하면 손님의 건강을 무엇보다 우선으로 생각해야 하는 게 기본인데, 아, 그게 뭐가 있을까? 고심 끝에 한국인이 즐겨 먹는 쌈을 생각하게 되었고, 어, 사계절 내내 드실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생각하다가, 아, 고기 요리와 쌈밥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재료는 국내산을 기본으로 신선한 재료로 영양적인 부분을 반드시 고려합니다. 가끔 물어보시는 우렁쌈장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국내산 우렁만 사용하는데요. 아, 그러다 보니 쌈장과 함께 끓이거나 하는 잡내 제거 과정을 거치지 않고도 재료 본연의 식감과 온전한 영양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 우렁은 영양학 측면에서도 좋은 재료인데요. 특유의 흙내 때문에 잘 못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저희 우렁은 우리 땅에서 난 우렁으로 별다른 가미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재료 손질에 대한 사소한 원칙 또한 꼼꼼하게 지켜야 합니다. 신선한 재료만 사용하는 건 기본이고요. 혹시 냉동 재료를 해동할 때 재료에 맞는 해동법을 꼭 지켜주시고요. 재료가 남으면 재냉동하지 않는 등의 기본 원칙부터 고집스럽게 지키고 있습니다. 네, 일반 식당에서 채우지 못하는 영양소를 채워줄 수 있는 대표적인 쌈채소 아홉 가지 선정하였고요. 특히 여기 청양고추 같은 경우에 비타민씨가 많이 풍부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당귀잎이 있는데요. 아, 당귀잎 같은 경우는 그 면역력을 높여주는 그런 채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많이 드시고, 어, 면역력을 채우실 수 있습니다.
네, 요즘은 가마솥을 쓰는 곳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옛 시절 아궁이에 불 지펴 밥을 짓는 그 무쇠솥과 같은 디자인의 일 인용 가마솥을 저희가 어렵게 구했거든요. 아, 무게도 무게지만 무쇠 관리가 어렵다 보니 매일 아침 특별히 좋은 참기름으로, 어, 닦아서 준비를 하는데요. 저희 어머님이 가마솥밥을 지어서 내 가족을 먹인다는 정성을, 아, 그대로 담아서 손님께 전하는 것이 이때부터가 시작입니다. 아, 부모 입장에서 내 가족, 내 자식, 어, 이분들에게 좋은 것만 먹이겠다는 다짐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네, 참기름은요, 아, 일단 점도도 많이 높고요. 예전에 들기름이나 식용유를 쓰게 되면, 오래 쓰게 되면 그 끈적하고 들기름의 그 산패된 느낌, 찌든 때가 나거든요. 아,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 순수하게 참기름만 백 퍼센트 쓰고 있습니다. 네, 홍송쌈밥은요, 가족과 함께, 동료와 함께, 또는 손님과 함께 밥 먹으러 갈 때, 뭐 먹을까 했을 때 떠오르는 홍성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함께하고 싶을 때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곳으로요. 네, 감사합니다. 홍송쌈밥으로 오세요. 꼭 오실 거죠?